좋은 아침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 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자, 게하시는 먼저 이제 엘리사의 지팡이를 들고 출발했죠. 젊고 걸음도 빠르고 하니까요. 그리고 시키는 대로 가서 지팡이를 아이 얼굴에 놓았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어, 돌아오다가 엘리사를 만나서 어, 아이가 깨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수넴 여인의 분별이 맞았음을 보게 됩니다. 어, 게하시를 보낼 때 이제 걸음도 빠르고 빨리 가니까 또 선지자의 지팡이가 주어졌으니까 그와 함께 돌아왔다고 하면 막 급하게 뛰어서 나귀를 타고 이렇게 저기 급하게 왔다고 하면 어쩌겠습니까? 어, 그녀가 엘리사가 움직이지 않으면 자기 돌아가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함께 오지 않았다고 하면 큰일 날 뻔했죠. 그녀의 분별이 맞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러면 왜 게하시를 통해서는 일하시지 않으셨는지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 게하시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가 그 엘리사의 손에 들려진 지팡이가 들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 기계적으로 이렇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보편적으로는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수종드는 그 사람과 관계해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 뜻을 이루시는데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것이, 여러분, 그 사람의 능력이 없이는 안 되어서 이렇게 동력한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돌들을 통해서도 여러분 이렇게 떡을 만들 수도 있고 소리 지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은 그 사람이 없었으면 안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과 상관없이 그냥 일하신다 이것도 또 아닙니다. 하나님 굉장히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그, 그와 함께 일을 하시는데요.
게하시에게는요, 이 일에 수종 들기에 믿음도 부족하고 기도에 대한 헌신도 성결한 삶도 부족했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왜냐고 하면 예수님께서 여러분 변화산에서 이제 기도하고 계실 때에 또 변화를 체험하고 있을 때 산 아래에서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아이를 그 아버지가 데려왔는데 고치는데 실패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 고쳐주셨잖아요. 제자들은 실패했고 예수님은 성공했습니다. 근데 너희는 안 되고 내가 해야 돼, 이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하셨냐고 하면 믿음의 부족과 기도의 부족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어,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이렇게 제자들을 책망하시면서 믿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하고요. 다른 병행 본문에 보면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변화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이 능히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던 것은 믿음이 없었고 기도가 부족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믿음이 있고 여러분 또 기도가 있고 또 성결이 있으면 무조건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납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어, 도구로 사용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착각하는 게 뭐냐고 하면요, 기적이 일어나면 너희가 하면 안 되고 내가 해서 된 거야. 왜? 나는 믿음이 있으니까. 왜? 나는 기도 많이 했으니까. 왜? 나는 성결하니까. 이렇게 주장합니다. 사기입니다. 보십시오. 그 기적이 일어나는데 나의 믿음이 사용되었습니다. 나의 기도가 사용되었습니다. 나의 성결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의 믿음과 기도와 성결이 그 기적이 일어나는데 필요 충분 조건입니까? 아닙니다. 이게 아무리 내가 아무리 성결해도 여러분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까? 내가 아무리 기도 많이 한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까? 내가 믿음이 좋다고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까? 나의 믿음, 나의 기도, 나의 성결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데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살리실 때에 우리의 이 준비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은혜이죠. 그러니까 마치 나의 성결이 그와 같은 기적을 이룬 것처럼, 나의 기도가 그와 같은 기적을 이룬 것처럼 하면서 중간에서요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어, 사람들, 그들이 도, 도둑이고요, 그들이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어, 요약하면 여러분들, 하나님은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백 퍼센트 당신이 하실 수 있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로 결정하셨고요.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신다는 것이 우리와 아무 상관없이 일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유기적으로 일하신다는 것이고요. 근데 우리와 유기적으로 일한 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 내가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이라는 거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이 수고할 수 있다고 하며 그건 내가 너무너무 헌신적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더 많이 은혜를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꼭 잊어서는 안 되겠죠. 자, 이제 어, 삼십, 어, 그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집으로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 침상에 눕혔는지라. 삼십삼 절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삼십사 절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을 엎드리니 아이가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삼십오 절 엘리사가 내려서 집 아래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삼십육 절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 오라 하니 곧 부르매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가 여인이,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삼십칠 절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자, 어, 게하시를 데리고 어, 다시 이제 엘리사가 직접 들어갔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만든 어, 침상에 누여 있는 아이를 보고는요, 문을 닫고는 아이에게 엎드리되 자기 입을 그의 아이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아이의 눈에, 자기 손을 그 아이의 손에 대고 엎드려서 한동안 있었습니다. 살이 점점 차차 따뜻해졌습니다. 그러자 어, 집안을 한 바퀴 이리저리 돌았습니다. 아마 그 모든 기운이 다 그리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완전 기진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할까요? 회복하기 위해서 원기를 회복하고 나서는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하자. 일곱 번 재채기를 하고 눈을 뜨게 되었는데요. 왜 이렇게 일했을까요? 어, 지팡이 가져와봐. 너가 하니까 안 되지. 탁.
이렇게 하지 않고 이거 어 이렇게 그 입에 입을, 눈에 눈을, 손에 손을 엎드려서 이렇게 왜 했을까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을 왜 했을까요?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요, 진짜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진짜 하나된 마음, 연합하는 마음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명 살리는 것을 기계적으로 하는 사람, 절대 그것은 합당치 않습니다. 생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데요. 정말 연민하고 정말 하나 되어야지 진짜 생명이 흐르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이 아이가 살아나게 되고요. 이것은 정말 생명 살리는 일에 수종드는 사역자들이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수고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생명은 생명을 나누는 수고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엘리사는 이렇게 부활한 아이를 어머니에게 돌려주었고요. 그 어머니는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되돌려받는 참 복된 사람, 참 지혜로운 사람, 참 아름다운 사람, 어, 참 그 놀라운 믿음의 사람으로 이렇게 세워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수넴 여인에게 있었던 이 놀라운 분별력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권위와 질서를 존중하지만 또 하나님 주신 말씀을 정말 겸손하게 지혜롭게 잘 붙잡고 나아가는 이 수넴 여인의 참 이 놀라운 분별력을 저희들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게하시가 이 일의 도구로 수종들었지만 그에게 믿음도 또 기도도 성결도, 그에게 영혼을 향한 긍휼도 또 연합도 심히 부족하여 사용되어지지 못한 부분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저희들이 특별히 영혼을 대할 때에 정말 어, 뜨거운 연민과 온전히 하나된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수고에 동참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음, 수넴 여인이 이 일을 통하여서 어, 정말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되돌려 받은 사람, 그냥 육신의 어, 선물로서의 아이가 아니라 이제 영적인 선물로서의 아이를 어, 다시 가지게 되는 이런 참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이 이렇게 어, 더 온전하고 깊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화하게 하는 어, 그런 지혜로운 사람, 어, 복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